와! 깜짝이야. 찌오! 찌오! 와! 짜! 와, 씨! 저 씨. 자, 안녕하세요. 게임은지원, 은지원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많은 팬분들이 저희 솔로 21주년을 많이 축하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시간이 벌써 이렇게 21주년이 됐는데 매번 이렇게 잊지 않고 또 항상 축하해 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자, 오늘 예고해 드린 대로 할 거 없고 너무 심심할 때 시간 잘 보내는 게임을 하나 추천해드리고자 이렇게 제가 하나 들고 왔습니다. 자, 오늘 뭐 미션이 있습니까, 제가? 이게 아마 30분이 맥시멈 버티기일걸요? 근데 노업으로 30분 버티기 힘들 수도 있어요. 아무것도 안 했죠. 이게 노업이죠? 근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처음 하시는 분들 제일 돈 모으자마자 저는 투사체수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바로 가볼까요? 시작? 시작 누르면 여기 캐릭터 다 있네? 뭐가 낫지? 얘로 해볼게요, 얘로.
어떤 분이 한국인이면 마늘이다 라고 하시는데
아, 마늘 제가 제일 싫어해요. 마늘 스킬 진짜 싫어해요, 마늘 스킬. 가! 이거 뭐야, 이게 벌써부터 나와, 쟤? 잠깐만, 보자.
성수 좋아하시잖아요.
아, 성수 좋죠. 아, 저 가운데 먹어야 되는데? 아! <laughs> 이거 하면 시간 잘 갑니다, 여러분들. 진짜 할 거 없을 때, 잠깐만. 주문서 받기 갑니다. 왜냐면 제가 그 주문서를 좋아해서. 나왔어요! 기도문 나왔어요! 기도문 나왔어요! 기도문!
형이 제일 좋아하는 거죠?
아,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, 기도문. 얘네들을 넉백을 시켜줘요. 안 달라붙게. 비둘기가 두 개가 나와준다는 보장이 없는데 신규로 하나 먹겠습니다. 아, 시금치 갑니다. 시금치를 먹었기 때문에 저는 파이어를 먹어야 돼요. 파이어가 떠줘야 돼요. 아, 망했죠? 망했죠? 아! 공격 범위로 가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 예, 이게 아이템 조합을 해야지만 내가 쓰는 스킬을 풀강을 할 수 있어요. 강화를 최대로. 상자! 보석 상자인데 잠깐만. 아, 망했죠?
아, 점점 몰리죠? 아, 망했어요!
오, 양쪽.
아, 큰일 났네! 아, 끝났다, 이거. 아, 근데 이거 끝났어요. 이거 못해.
<laughs> 그래요?
지금 하얀 비둘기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망한 거죠?
망했어요, 이거.
어머, 세상 잃었어.
먹어야지.
<laughs> 어떡해.
그럼 성수를 포기할게요, 성수를. 성수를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. 비둘기도 포기, 어차피 비둘기 포기했고, 이거 채찍으로 갑니다. 망했는데, 이거? 아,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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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아니, 근데 아이템이 너무 안 나온다. 아, 이렇게 나오면 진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떴죠! 떴어요! 떴습니다!
지금 오브라는 아이템을 먹었는데 저게 성수가 8레벨이 됐을 때 최종적으로 진짜 진화시켜주는. 예.
그럼 성수를 포기할게요, 성수를. 잘못 먹었네요! <laughs> 성수 포기한다고 했는데! 그러면 이제, 책 먹으러 갈게요, 책. 아이템을 하나 더 먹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여기서 아셔야 돼요.
저 피통은 절대 리셋이 안 됩니다.
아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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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다 먹어줘, 다 먹어줘, 다 먹어줘, 다 먹어줘.
4개가 오, 3개.
오, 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. 세 개짜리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죠? 좋아요. 아주 좋아요.
3개 나오는 것도 운으로 그냥 3개가 나오는 건가요?
네, 운이에요, 저것도.
아.
책 저기 있죠? 책 보이죠? 지금 저기.
어디요?
저걸 먹으면 먹었죠?
네네네네네네. 보였어요? 보였어요?
획득하기 하나 더 생긴 거 보이죠? 밑에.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하나 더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매직 완드 풀강 됐죠? 홀리 완드 됐죠? 이제 끝났죠 뭐.
전설로 강화가 된 거예요.
기도문과 성수를 풀강하면 30분 버틴다고 보면 되는 거죠. 성수 풀강! 자, 동그라미가 이게 성수가 이제 이거를 이제 그 범위를 늘려주면 엄청 커집니다, 저게. 얘가 다가오질 못하죠? 보이시죠? 막 밀리는 거?
어?
이거 5개짜리인가?
오!
5개짜리 같은데? 5개짜리. 빰빰빠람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빠람빰빰빰빰빰빰빰. 야, 저 파이어 윈드 풀강 됐죠?
가운데.
아! 기도문 풀강! 이거 그냥 이렇게 냅두고 이제 우리 대화 나눠도 돼요.
앞으로 위험은 절대 없는 건가요?
없어요, 없어. 혹시 모르니까 치킨 먹어놓을게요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잘하면 죽겠는데?
<laughs> 자, 몰려옵니다. 몰려옵니다.
죽겠는데?
여기서 이제 뭔가의 약간 한계.
오, 야, 이거 뭐야? 이거 모른다, 이거 모른다, 이거 모른다. 여기 갇혔다, 갇혔다. 야, 이거 모른다.
지금 이제 적들이 저 기도문 안으로 많이 이제 들어오죠.
아, 이거 모른다, 이거 모른다.
이게
위로 가자, 위로 가자, 위로, 위로.
30초만 버티면 될 것 같아요.
위로 가자, 위로. 아, 이거 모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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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른다. 아, 치킨, 치킨 먹으면 되죠? 치킨? 치킨 먹으면 되죠? 치킨 계속 먹어주면 되죠? 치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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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 먹으면 되죠?
피가 달기 시작했어.
치킨 계속 먹어주면 되죠? 와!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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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스야, 보스! 치킨 먹으면 되죠?
57초.
아, 쟤는 진짜 저거를 못 막겠어. 그래도 114렙까지 했네. 아, 그러니까 저주를 안 했잖아요.
유령으로 노업도 많이 도전하세요.
네, 유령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.
여기 아예 시청자분이 얘기를 주셨네요. 저주 풀업에 유령으로 30분 버텨주세요 라고 쓰신 분도 계시고.
네, 유령을 한번 해봐달라네요.
유령은 내가 한 번도 안 해봤는데? 유령이 이거 말하는 거죠. 그럼 계속 가보죠 뭐.
비둘기 초반에 되게 어렵지 않나요?
아니, 나쁘진 않아요. 비둘기 이동 방향대로 움직여주면, 돌아주면 돼요. 이렇게 같이 돌면 되는 거 아니에요, 이런 식으로. 아니네? 왜 하나도 안 맞냐, 얘? <laughs> 아니, 뭐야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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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니, 왜 안 죽여줘? 뭐야, 이게? 아니, 너무 느려, 유령. 아니, 이거 어떻게 해, 진짜? 아니, 저 원, 뭐야? 아, 맞추기 힘들어!
마늘은 안 하실 거고.
자, 이렇게 4개 뜨는 게 행운 때문이에요, 맞죠?
그쵸. 이 4개 뜨는 게 행운인데, 여기서는, 아, 마늘 제가 제일 싫어해요.
원래
마늘 스킬 진짜 싫어해요, 마늘 스킬. 여기선 마늘 가야죠.
<laughs>
아니, 어쩔 수 없어요. 와! 어, 마늘 아니었으면 죽었어. 와, 마늘 아니었으면 죽었어요. 마늘 아니었으면, 와! 아니, 비둘기가 안 죽여줘, 왜? 아, 근데 왜 또 계속 하게 되지? 자, 다른 맵에서는 할만한 데 없나?
마늘을 그렇게 싫어하시는.
바로 올라가시면은
어우, 아이고 아파라.
에메랄드 형 위로 바로 올라가시면
야, 얘네 왜 이렇게 빨라?
오, 진짜 좀 아우.
경험치 먹는 거 어려워.
맵이 좁고 피할 수 있는 데가 없어서 이 맵은 아닌 것 같아요.
또 15초 컷 이라고 얘기를 주시네요. <laughs>
15초 컷. 그걸 또 놓치지 않고 꼭 집어주시는 우리. 야, 이렇게 도전한다고? 날개.
네. 아이고, 와!
짜! 와, 씨!
아, 욕하시면 안 돼요. 욕하시면 안 돼요.
저 씨.
티어가 낮아.
짜!
또 올 텐데 큰일 났네.
찌오! 와!
아니, 저 은지원 저거 박쥐 저거. 아, 은지원 저거. 아! 아니, 왜 이렇게 게임해야 되는데? 난 그걸 이해를 못하겠어. 왜 이렇게 해야 돼요? 저 순식간에 달려드는 걸 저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짜증나 진짜. 아, 이제 박쥐 날라올 때 됐죠? 박쥐 날라올 때 됐죠? 아!
깜짝이야.
깜짝이야. 깜짝이야.
아, 저 박쥐 저거는. 아.
놀래라.
놀래라.
깜짝이야.
<laughs>
순간 마이크 나갔대.
아니, 왜 마늘 안 나오지?
<laughs> 그러게요.
이 초반에 마늘 나오면 할만해. 내가 봤을 때.
마늘 나올 때까지 해야 되나? <laughs>
마늘 나올 때까지 하는 거야, 내가 봤을 때.
그죠?
그리고 영상 올린 사람들 분명히 마늘 두르고 있을 거야. 봐봐. 제발. 마늘! 마늘! 마늘 떴어요, 마늘! 뭐야? 왜 피 달아?
마늘이 뜨긴 뜨네.
저 치킨.
Good.
저것들이 미치... 아, 저것들 진짜 잠깐만! 아!
너무 맛있다. 아, 진짜 박쥐태 진짜.
혹시 댓글에 없어요? 박쥐 때 어떻게 하는 공략?
대부분 그냥 마늘 얘기만 해주시고 마늘만이 살 길이다. 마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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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늘. 너만을 사랑했다.
그치? <laughs> 너. 마늘! <laughs> 아, 하지마! 웃기지 마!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야, 웃기지 마!
네.
씨. 제발, 제발! 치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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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행운 100이라며, 씨. 우와, 뭐 준 거야? 뭘 준 거야? 씨.
나갔다 오신다. 나갔다 오신다.
뱀파이어 서바이버로 이렇게 라이브를 했는데 전 여기까지인가 봐요. 네. 자, 지금까지 또 함께 해주신 우리 팬분들 그리고 시청해주신 시청자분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제가 추천드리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. 뱀파이어 서바이버. 시간은 갑자기 비는데 할 거 없을 때 심심풀이 땅콩으로 최고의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고 지금까지 게임 은지원 은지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